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고난에 대한 말씀입니다. 초대교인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초대교인들은 유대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을 때 그 고난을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받을 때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고난받는 자가 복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고난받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까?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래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고난 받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을 갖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겠습니다.
핍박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핍박하는 자들이 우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들이 할 수 있는 최대의 핍박은 우리를 죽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활시켜 주십니다. 영생을 주십니다. 핍박하는 자는 우리를 죽일지라도 우리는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이지요. 핍박하는 자가 우리를 죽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핍박하는 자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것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생에 임할 축복도 주시는 분이고 영벌에 임할 저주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그런 믿는 신앙을 보고 핍박을 하고 비방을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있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기독교인들이 욕을 많이 만, 어, 받는다고 합니다. 교회에 모임에 갔다가 코비드에 걸려서, 어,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지요. 사회적 비난을 받을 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계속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라고 이렇게 고민까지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아는 자라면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세상 사람들의 비난의 소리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가를 중요시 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욕한다 할지라도 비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많은 비난을 받으셨습니다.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선을 행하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에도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허리가 구부러진 여인도 고쳐주셨습니다. 중풍병자도 고쳐주셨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이런 일인 것이죠. 그래도 우리 예수님은 안식일일지라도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는 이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셨습니다. 성전에서 상인들이 대제사장과 결탁하여서 그들은 폭리를 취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상인들의 상을 엎으시고 상인들의 동물들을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기 때문인 것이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왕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영생을 누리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선을 행하는 것 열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믿는 일에 열심을 가진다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고 또 이웃들이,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는 소식을 듣게 되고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며 구원받게 되는 것이지요. 이웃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들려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당연히 고난을 받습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제자들도 당연히 고난을 받는 것이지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고난받을 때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급을 바라보며 소망을 갖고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감당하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영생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닮아 용기 있게 고난 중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